소개해드릴 라면은 많은 분께서 사랑해주시는 스테디셀러 라면입니다. 오뚜기 오동통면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2005년 8월 오뚜기에서는 오동통면을 출시하였습니다. 오동통면은 오동통한 면발과 얼큰한 국물을 특징으로 하는 얼큰 우동라면입니다. 1982년 11월에 출시된 농심 너구리 라면이 떠오르는 비주얼과 맛 때문에 me too 제품으로 여겨지기도 했던 제품이죠. 2020년 만남의 광장 예능 프로그램에서 백종원 대표가 함영준 회장에게 농가를 돕기 위해 다시마를 두 장으로 증량해 넣어달라고 부탁하며 화제가 되어 널리 알려지게 됩니다. 다시마 두 개가 들어간 한정판 오동통면이 호평이 이어지며 큰 인기를 얻자 정식 제품에 다시마를 두 개 넣기로 결정했습니다. 플러스에서 세일할 때 저렴하게 4개에 2,500원에 구입해왔습니다. 맛은 어땠을까요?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을 먹어보니 갓소향, 미역향, 다시마향 등 다양한 해물향이 느껴지는 시원하고 얼큰한 우동라면의 풍미가 느껴집니다. 오동통하고 쫄깃한 면이 인상적입니다. 면이 우동 느낌을 살려주네요. 건더기가 푸짐하고 맛도 좋았습니다. 국물을 먹어보면 시원하고 얼큰한 국물이 그냥 마시기에도 좋더군요. 해물라면이 생각날 때, 얼큰한 우동라면이 생각날 때 드시면 좋은 라면으로 소개해드립니다.